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혹시 소화기 필요하십니까? 이 제품은 세이프라이프 분말형 Z33이라는 제품입니다. 이 소화기 4.95kg고요. 용량도 되게 커요. 가격대는 32,580원이고요. 이 제품 쿠팡에서 지금 판매 중인데요. 되게 예쁘죠? 저도 혹시 이 집에서 불이 날까봐 이 제품 한번 구매해봤어요. 근데 컬러도 세 가지인데 디자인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갖고 이제 여름이 끝나고 <clears throat> 가을 겨울 돌아오고 혹시 집에 저는 소화기가 없거든요. 그래갖고 어떤 소화기가 나을까 그래갖고 뭐 빨간색이 기본 소화기보다 요 디자인 집에 놨을 때 되게 이쁠 것 같았고 요거 제품 구매해봤습니다. 뭐 소화기 사고 기본 보통 아시죠? 이렇게 해갖고 발사. 디자인 되게 심플하고 예쁘죠? 이 제품 한번 여러분께 이쁘다고 소개시키려 한번 또 올려봤습니다. 여러분 이제 슬슬 이제 여름이 이제 수그러들어 갔죠? 혹시 모르니까 환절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오늘도 알바트로스 형들 힘내시죠. 파이팅!